영화 이야기하는 영화 중독자입니다. 이번에 할 영화 이야기는 이천십육 년도 작품 스노든이고요. 감독은 올리버 스톤입니다. 올리버 스톤의 스물네 번째 작품입니다. 그 스노든을 연기한 조셉 고든 레빗이 나옵니다. 장르는 첩보 스릴러 정도 되고요. 실화라 그럽니다. 세계적으로 유명세를 거친 이야기인데 그 제가 세계 정세에 이렇게 문외한 사람인 것도 이 영화로 알았습니다. 스토리를 간략히 살펴보면 스노든은 미 국가안보국에서 정보 분석원 일을 하는 사람인데요. 그 스노든은 이 국가기관에서 정보를 모으는 과정에 아무 관련 없는 전 세계 사람들의 개인정보까지 모으는 걸 알게 되고 거기에 실망한 나머지 이 사실을 언론에 알리려고 기밀 자료를 훔쳐 홍콩으로 가게 됩니다. 홍콩 어느 호텔에 묵으면서 기자와 영화감독을 은밀히 만나면서 이 사실을 폭로하려고 계획을 세우게 되죠. 물론 기자들이 이 엄청난 사실을 두고 일단 검증부터 하게 되고요. 어느 정도 사실인 걸 확인하고 뉴스에 내보내려고 하는데 그것도 그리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됩니다. 어렵게나마 이 사실이 그 뉴스를 타게 되고 이때부터 스노든은 미국의 일 급 비밀 정보를 누설한 범죄인이 되어 추적을 당하게 되죠. 물론 스노든은 망명을 하게 되고요. 그 상대가 미국이라 어느 나라도 안전하지 않다는 걸 알게 되죠. 마지막으로 선택한 나라가 러시아인데 그 러시아에서는 인터폴의 협조에 동조를 하지 않게 되고요. 해서 아직도 스노든은 러시아에 살고 있는 실화라고 합니다. 어, 기본 스토리 구조는 이렇습니다. 그 영화로서의 긴장감도 훌륭하고 킬링 타임으로도 충분히 즐길 만한 영화입니다. 어, 이 영화를 보면서 처음에는 스노든도 자기가 하는 일이 그 충분히 정당성이 있다고 스스로 믿고 조국에게 헌신하는 자신이 애국자인 걸로 인지하죠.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뭔가 잘못됐다는 것을 알아가는 영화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결국은 자기가 하는 일이 민간인 사찰이라는 그 범죄라는 걸 인식하게 되고 어찌 보면 조국을 등지는 그러한 실화인데요. 아무리 조국이라 해도 잘못을 저지르는 것에 기꺼이 내부자가 되는 것을 마다하지 않은 그 스노든의 박수를 보내지 않을 수 없는 영화입니다. 우리나라도 이 영화에 당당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. 이런 작은 영웅들이 어쩌면 큰 영웅이죠. 세상을 아니면 인간을 보다 한 차원 진일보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지는 그런 영화입니다. 어찌 보면 이런 큰 영웅이 아니더라도 작은 일에 부조리한 우리 주변의 일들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처신하는가 한 번쯤은 생각하게 되는 좋은 영화인 것 같습니다. 이상 스노든이었습니다.